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장미 분양, 바로 오월의 분양시장을 상징하는 말이죠. 오월은 꽃 중에 가장 포스가 있는 장미가 만발하는 계절입니다. 왜 포스가 있느냐? 바로 가시가 있는 혹독한 줄기에 장미라는 레드 컬러의 꽃을 피우기 때문이죠. 어찌 보면 장미는 청약을 위한 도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을 닮은 꽃입니다. 왜냐? 아무리 혹독해 보이는 청약 환경이라도 그 속에서 당첨이라는 가장 우아한 꽃을 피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월의 장미 분양에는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에서만 이만 오천 가구 아파트가 공급이 됩니다. 본분양의 클라이막스라고 할까요? 실제로 지난 사월에 분양된 아파트는 예정된 단지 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만 소화한 물량이었습니다. 왜냐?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분양시장은 마이클 잭슨의 문워커라는 거. 달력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뒤로 가고 있어. 이렇게 연기가 되다 보니 원래 사월에 소화해야 될 분양 물량이 오월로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서울에서만 삼천삼백 가구 정도가 나오죠. 래미안 원베일리 이천구백구십 가구, 이중 일반 분양 물량이 이백이십사 가구, 그리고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 삼백이십일 가구 중에 이백팔십일 가구가 일반 분양에 들어갑니다. 세운 푸르지오 같은 경우 오랜만에 사대문 안에 있는 중구 인현동 일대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는 거죠. 평수가 워낙에 컴팩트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 사이 제곱이 제일 큰 평수입니다. 그리고 상도동 푸르지오가 분양 예정이었는데 법적인 소송 문제로 돌연 분양 연기가 됐습니다. 일단 가점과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최상급지 래미안 원베일리 찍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세 차익이 어마어마하죠. 로또 청약입니다. 일단 강남 쪽 최상급지는 확실한 시세 차익이 보장되기 때문에 실거주하면서 확실하게 자산 구조의 덩치가 커질 수 있는 거죠. 주식과 코인, 일단 리스크가 크죠. 주식은 수익률 면에서 부동산을 못 따라가. 급등락보다는 보합세 텀이 너무 길어. 내리고 오르고 한 걸 평균치로 잡아보면 제자리 걸음일 때가 많죠. 런닝머신 위를 뛰는 것과 똑같아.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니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코인은 유체이탈 자산이죠. 자산이 머물 수 있는 기업 가치라는 구체적인 body가 없어. 그냥 가상화폐가 어디에 많이 쌓였느냐로 수익률이 정해지니 양아치 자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등을 찌를 수 있다는 얘기죠. 반면에 부동산, 제대로 된 입지에 들어가 살면 정말 그 시간이 하나도 버릴 것 없는 굵직한 자산이 되어줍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말해서 뭐해? 주인이 되는 순간 당장의 시세 차익은 물론 이후의 시세 차익까지도 알뜰살뜰 쏠쏠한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my house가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 거의 오피스텔에 가까운 작은 평형이지만 이런 평형의 핸디캡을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을 광화문 중심 업무지구를 배후로 두고 있기 때문에 소형이 얼마나 강력한 입지 필살기를 발휘할 수 있는지 흐뭇하게 지켜볼 수 있는 내 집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부동산은 주식과 코인을 능가하는 안정적이면서도 굉장히 파격적일 수 있는 반전을 가져올 수 있는 자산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뿐만 아니라 인천에서도 약 오천 가구 정도가 공급이 되죠. 계양구에서 힐스테이트 자이가 합작해서 분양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팔백십이 가구 정도가 일반 분양하죠. 그리고 중구 중산동에서 영종국제도시 서한 이다음이 구백삼십 가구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경기 쪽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만 오천 가구 정도가 쏟아집니다. 가장 빅 사이즈를 자랑하는 봉담 프라이드시티 사천삼십사 가구를 일반 분양하죠. 그리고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이 이천칠백삼 가구를 분양합니다. 더샵 오산 엘리포레 천 가구에 가까운 구백이십칠 가구를 분양합니다. 이렇게 대규모 물량을 쏟아낼 예정인 수도권과 경기도도 선별해서 입지와 브랜드 그리고 잠재성 면에서 어느 곳이 좋은지를 따져보고 청약에 임하셔야 됩니다. 당장의 입지만 보지 말고 향후 오 년에서 십 년까지 그 범위를 넓혀서 단지를 찍으셔야 오답이 나지 않고 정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죠. 서울의 뉴타운 중에 한창 정비사업의 엑셀레이터를 밟고 있는 곳이 있죠. 바로 흑석 십일 구역과 노량진 육 구역입니다. 흑석 십일 구역은 최근에 사업 시행 인가 고시를 냈습니다. 건축 심의를 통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심지어 시공사를 대우로 선정, 서밋 더 힐이라는 간판을 단 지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사업 시행 인가 고시라니요? 정비사업에서 이 단계는 이제 철거를 준비하는 관리처분으로 넘어가는 단계죠. 조합 측에서는 올해 시월 관리처분 총회를 개최한다고 하네요. 관리처분인 단계까지 이르게 되면 재개발로 가는 정상정복은 거의 칠 부, 팔 부 능선을 넘는 셈입니다. 정상에 깃발 꽂을 일만 남았다는 거죠. 흑석 뉴타운이 청약자들에게 초미의 관심사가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입지 때문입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입지적 특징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죠. 첫째, 강남과 너무도 가깝다. 둘째, 한강변에 인접해 있다. 이 두 가지만으로도 모든 것이 설명되지 않습니까? 육군과 해군이 도와주고 있어. 강남이 끌어주고 한강이 밀어주고 땅과 바다에서 백업을 해주고 있으니 흑석 뉴타운의 잠재성은 더욱 단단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규모도 짱짱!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육 층 천오백구 가구, 일반 분양 물량만 오백오십삼 가구 정도 됩니다. 예상 분양가는 오구 제곱이 칠억 선, 팔사 제곱이 구억 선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흑석동 아크로 리버하임 이십억을 찍고 있네요. 확실한 반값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내년 하반기 중에 분양시장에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흑석 십일 구역만큼 속도를 내고 있는 정비사업지가 또 있죠. 바로 노량진 육 구역. 노량진 육 구역은 올해 일월 관리처분인가를 받았죠. 그동안 상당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안에 이주를 시작, 내년 초에 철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주와 철거가 마무리되면 첫 삽을 뜨는 착공이 시작될 거죠.
착공과 더불어서 일반 분양도 스타트를 끊게 될 겁니다. 시공사는 브랜드 아파트 건설사인 에스케이와 지에스가 맡았습니다. 단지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이십팔 층 총 열네 개 동으로 총 가구수는 천사백구십구 가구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대략 오백 가구 정도 될 듯합니다. 예상 분양가 오 구 제곱 기준 칠억 선을 예상하고요. 팔사 기준 팔억 선을 예상합니다. 주변 시세를 보자면 상도 십 구역을 재개발한 상도 파크자이 팔사 제곱이 십육억이라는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확실한 반값 아파트가 되는 건 불을 보듯 뻔하죠. 이렇게 서울의 정비사업지에서 나오는 아파트에 청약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아무리 가성비 좋은 구축을 산다 해도 주거 비용은 분양가 상한제가 확실하게 적용되는 서울의 신축 아파트를 따라잡지 못해요. 숨이 턱까지 차도록 쫓아가려 해도 이게 백 미터 우사인 볼트의 폐활량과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맨발의 아베베 폐활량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죠. 구축이 아무리 보폭을 늘려서 쫓아온다 해도 향후 오 년의 시세 차이는 엄청난 갭으로 벌어져 있을 겁니다. 그러니 서둘러 단타 위주의 구축을 사려고 덤비지 말라는 얘기, 물론 실거주하기 위해서 꼭 내 집 마련이라는 숭고한 정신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구축을 사는 건 주거 안정이라는 면에서 보자면 일리가 있는 액션입니다. 근데 마구잡이 갭 투자로 구축을 건드리기 시작하면 부동산 조정기가 올 때 구축이 상당한 위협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되면 부동산이 안전자산이라는 공식은 여지없이 깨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매불망 신축을 고집하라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서울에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아파트를 골라야 한다는 거죠. 그것도 입지가 좋은 곳이라면 끄떡없는 내 집으로서의 굳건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연장선상에서 보자면 또 하나의 서울 재건축단지 잠실 진주 아파트 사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일 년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사업 시행 변경을 위한 아주 중요한 총회였죠. 잠실 진주는 이미 작년 팔월에 이 주까지 백 퍼센트 완료한 상태, 이제 건물만 올라가는 걸 바라보면 되는 상태죠. 단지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스물세 개 동으로 총 이천육백칠십팔 가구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육백 가구 이상이 될 겁니다. 평형은 사십삼 제곱에서부터 백오십칠 제곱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잠실 진주 아파트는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를 예정하고 있어요. 건설사는 삼성물산과 현대산업개발이 맡았죠. 아파트 이름이 래미안 아이파크쯤 되지 않을까? 교통환경, 일단 팔 호선 몽촌 토성역이 도보로 삼 분 거리 뿐만 아니라 구 호선 한성 백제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 게다가 잠실 나루역이 도보로 십 분, 잠실역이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 교통 입지를 가진 곳 흔치 않죠? 일단 깔고 있는 지하철역이 네 개 정도 되니 이 지하철 노선이 이후에는 사람을 싣고 가는 교통수단이 아니라 아파트의 입지를 싣고 가는 지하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볼 때 잠실 진주 아파트의 입지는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통, 학군, 생활, 환경, 인프라는 두말하면 잔소리. 그 다음에 분양가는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최저 삼천만 원 중반에서 최고 오천만 원 초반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서울 상급지에 대한 조정된 분양가 상한제 기준이 어떻게 적용되느냐에 따라 분양가의 색깔은 확연하게 차이를 보이게 될 겁니다. 시소를 탈 겁니다. 낮아질 수도 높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주변 아파트 시세 바로 옆에 있는 잠실 파크리오 삼십 평대가 이십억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또 하나의 로또 분양. 오늘의 분양 캐리커처, 서울의 분양 여전히 목마르다. 오월에 삼천 가구가 나오지만 일반 분양분이 너무 적어. 옹달샘이 부디 나이아가라 폭포가 되길. 흑석 십일 구역, 노량진 육 구역, 경마장의 레인을 달리는 경주마처럼 파죽지세, 정비사업지의 속도 up, 부디 중간에 어이없는 일로 엎어져서 연기되지 않기. 잠실진주 가칭 래미안 아이파크, 아마도 이보다 더 고급진 이름으로 바뀔 듯합니다. 높아질 분양가만 바라보고 시간만 죽이는 눈치 작전은 없었으면 하네요. 진주는 자신의 살을 이겨내서 보석을 만드는 폐륜과 생물, 잠실 진주가 서울의 정비사업지 중 모든 난관을 이겨내고 제일 먼저 분양하는 정말 진주 같은 단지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